안녕하세요, 현실스타일러입니다. 자, 오늘은 캐주얼한 옷차림부터 격식 있는 옷차림까지 편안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하게 입을 수 있는 만능 셋업 소개해드릴 건데요. 깔끔한 디테일로 코디하기 쉽고 스트레치 원단으로 편안하면서 관리, 휴대하기도 쉬운 만능 셋업 리뷰와 코디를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셋업은 언코티드 247의 발란스 셋업인데요. 보시다시피 자켓, 팬츠로 구성되어 있고 자켓 단품 가격은 런칭 할인가 10만 9천원, 셋업 세트 가격은 1000장 한정 런칭 할인가 14만 8천원으로 자켓과 팬츠 셋업인데도 20만원 이하로 구매할 수 있어 합리적이고 꼭 셋업으로 입을 필요 없이 자켓 따로, 바지 따로 다양한 코디에 활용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컬러는 셋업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블랙과 네이비를 포함해 연한 톤이 매력적인 카키까지 총 3가지로 구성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미디움부터 더블 X라지까지 4가지 사이즈로 선택폭이 넓다는 장점도 있어요. 이제 제품을 자세히 살펴보면 원단은 가볍고 시원한 폴리 소재로 봄, 가을에는 산뜻하게, 여름에는 쾌적하게 3계절 내내 활용할 수 있는 원단이고 스트레치 기능으로 신축성이 좋아 착용감이 정말 편하면서 보시다시피 구김에도 강해서 평소에 옷걸이에만 잘 걸어두면 굳이 다림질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생활방수 기능으로 오염에 강할 뿐만 아니라 물세탁이 가능해서 세탁소에 갈 필요 없이 쉽게 관리할 수 있어요. 셋업 자켓은 기본적인 notched 라펠의 무난한 디자인으로 소매 단추가 없어 미니멀한 느낌이고 뒤쪽은 센터 벤트로 활동성이 좋아요. 안쪽은 언코티드 247 특유의 오렌지 파이핑 마감으로 포인트가 되고 메인 단추는 2버튼이 아닌 3버튼으로 되어 있어 그만큼 V존이 넓지 않아 비율이 더 좋아 보이는 장점이 있고 버튼과 원단의 컬러가 똑같이 나와서 깔끔한 느낌입니다. 주머니는 왼쪽 가슴 부분 봉제선이 없는 립 포켓, 하단 양쪽에 플랩 포켓이 있고 오른쪽에 지퍼로 잠글 수 있는 안주머니가 있는데 평상시에는 포켓으로 쓸 수 있고 이렇게 packable 파우치로 활용할 수 있어서 여행이나 출장을 갈 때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셋업 팬츠는 기본적인 4포켓 슬랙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앞뒤로 다림선이 들어가 있어 핏이 예쁘게 떨어지고 가운데 부분 후크와 지퍼가 있어 편리합니다. 허리 부분에는 벨트 루프가 있으면서도 뒤쪽은 하프 밴딩으로 되어 있어 편하게 입을 수 있고요. 뒷주머니 왼쪽은 지퍼로 여닫을 수 있는데 자켓 안주머니와 마찬가지로 packable 파우치로 활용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기장은 1cm 정도 늘릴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발란스 셋업과 비슷한 무드로 나온 조거 팬츠도 있는데요.
컬러는 블랙, deep navy, 베이지, 아스팔트 총 4가지로 나왔고 원단은 바스락거리는 질감으로 스포티한 느낌이면서 발란스 셋업 원단과 마찬가지로 오염과 구김에 강해 관리하기가 편합니다. 허리는 전체 밴딩으로 되어 있는데 스트링으로 조일 수 있게 되어 있고 언코티드 247만의 특별한 밴드로 내구성도 튼튼합니다. 그리고 밑단 밴딩은 길이가 짧으면서도 통이 과하게 조이지 않아 자연스러운 조거 핏을 연출할 수 있는 동시에 편하게 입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기본템으로 하나쯤은 가지고 있으면 좋은 편하고 예쁜 조거 팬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들 하나씩 피팅해보면 먼저 셋업인데요. 사이즈는 자켓과 팬츠 모두 미디움을 피팅했고 셋업 자켓은 오버핏보다는 정fit에 가까운 살짝 여유있는 릴렉스 핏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한국인 체형에 잘 맞게 소매와 기장 모두 너무 짧거나 너무 길지 않게 잘 나온 느낌이에요. 셋업 팬츠는 살짝 여유있는 tapered fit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밑위가 짧지 않고 허벅지가 넉넉해 착용감이 편하고요. 기장이 발목 위로 떨어지는 크롭 기장이라 키 작은 분들도 수선 없이 입을 수 있고 다양한 신발을 부담 없이 매치할 수 있어서 좋아요. 조거 팬츠도 마찬가지 미디움을 피팅했는데 허벅지부터 밑단까지 적당히 볼륨감 있게 떨어져 편안하게 입을 수 있고 셋업 팬츠와 마찬가지로 기장이 길지 않아서 단화, 운동화, 어글리 슈즈 등 다양한 신발을 매치할 수 있습니다. 발란스 셋업의 코디는 수트의 단정한 느낌과 바람막이처럼 편안한 원단, 착용감 덕분에 클래식, 미니멀, 캐주얼 스타일 가리지 않고 연출할 수 있는데요. 먼저 블랙 셋업에 깔끔한 티셔츠와 스니커즈를 매치해봤는데 편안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의 코디를 연출할 수 있고 상의를 셔츠나 카라티, 신발을 구두 종류로 바꾸면 격식 있는 자리에서도 활용할 수 있는 기본 캐주얼 수트 코디입니다. 이번에는 네이비 컬러의 셋업 자켓만 separate로 활용한 코디인데요. 블루톤의 니트와 중청 데님을 매치해 전체적으로 톤을 맞추었고 신발은 드라이빙 슈즈나 로퍼를 골라 매치하면 주말 데이트 룩으로 활용하기 좋은 클래식 캐주얼 코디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블랙 컬러의 셋업 팬츠만 활용한 셔츠 코디인데 팬츠의 tapered fit에 맞춰서 살짝 여유 있는 핏의 미니멀 셔츠를 코디해 깔끔한 느낌을 주었고 바지 기장이 길지 않아서 신발은 굽이 어느 정도 있는 더비 슈즈나 첼시 부츠를 매치하면 다리가 더 길어 보이는 미니멀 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카키 셋업을 활용한 캐주얼 코디를 만들어봤는데 셋업의 편안한 소재와 색감 덕분에 티셔츠와 운동화를 매치해도 캐주얼 정장 느낌으로 잘 어울리고 진한 카키색 티셔츠와 밝은 그린 컬러의 운동화를 매치해 흔하지 않은 그린 tone on tone 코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조거 팬츠를 활용한 스포티 캐주얼 코디인데요. 티셔츠의 후드 집업, 조거 팬츠, 운동화 조합은 가을 코디에서 빼놓을 수 없는 캐주얼 꿀조합이죠. 이 조거 팬츠 기장은 보시다시피 발목까지 오는 기장이 코디에 활용하기 가장 좋고 신발은 어글리 슈즈나 스타일리시한 운동화로 고르면 센스 있는 스포티 캐주얼 코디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스타일과 기능성 둘 다 잡은 만능 셋업 언코티드 247의 발란스 셋업 리뷰 함께 살펴봤습니다. 함께 코디한 제품 정보는 현실스타일러 카페에서 확인해 주시고요. 여러분의 현실적인 스타일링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뿅!